조앤 롤링이 쓴 해리포터 시리즈가 소설과 영화로 제작되면서 전 세계 인류를 흥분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육십오 개국 언어로 번역된 해리포터 시리즈 책이 사억 오천여만 부나 팔려나가면서 서점과 출판, 운송영화 제작 등 사회 전 분야에 큰 영향을 주었는데, 이것을 언론과 학자들은 해리포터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지난해부터 우리의 케이팝 스타들이 해리포터 현상보다는 규모가 작지만 우리만의 독특한 능률과 율동으로 세계 청소년들을 사로잡으며 한류 문화 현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 등 아시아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눈물을 흘리게 했던 우리의 드라마와 케이팝이 이제는 아시아를 넘어 유럽과 중남미 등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한류 스타들이 가는 곳마다 열성 팬들과 청소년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마음으로 감동을 주는 한국의 드라마, 아름다운 미모, 정열적으로 노래하는 케이팝 스타들의 근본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한글에 있습니다. 소리 글자로서 마음을 표현하는 한국어가 있기에 아름다운 우리말을 그대로 담아내는 독특한 드라마가 있고 울림과 눈으로 감동을 주는 케이팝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 공감하시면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우리 한국의 경제성장은 세계 여러 나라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무역 규모 세계 구 위, 자동차 생산 세계 육 위, 세계 최고 수준의 인터넷과 휴대전화, 아름다운 금수강산은 여러 나라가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매력이 알려지기 시작하자 우리의 음식을 먹고 자연환경을 돌아보며 세계를 관찰하기 위한 세계인들이 우리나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일천만 명 시대가 도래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습니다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를 외치는 외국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노래를 듣고 드라마를 보던 외국인들이 이제 우리에게 사랑의 노래를 속삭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속삭임, 얼마나 달콤한 말입니까? 이 달콤한 말을 하기 위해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그 덕분에 한국인의 은근과 끈기, 독창성을 자랑하는 문화유산의 가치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경제 성장으로 이룬 지역 경제를 앞세워 우리의 우수한 문화유산을 지구촌 구석구석에 알려야 합니다. 그리하여 외국인들이 우리의 전통문화에는 심금을 울리는 원초적인 감동이 있음을 느끼고 대한민국 제일고향을 외칠 때 한류 문화 현상은 계속될 것이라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지구촌에는 영어와 중국어 등 수백여 개의 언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어는 유네스코가 인정한 세계 십삼 위의 아름답고 독특한 언어로 친절하지 않은 중국어, 배울수록 어려운 영어, 자부심으로 가득한 프랑스어와는 달리 똑같은 낱말을 사용하더라도 표현 방법에 따라 듣는 이의 감흥과 감동이 다릅니다. 이런 점을 잘 이해하고 조화롭게 구사하여 대중을 설득하는 말의 표현술이 바로 웅변이며, 이제 우리의 웅변은 한국인의 독특한 대중 설득 문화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어를 처음 배울 때 알지도 못하면서 팝송을 즐겨 불렀듯이 케이팝 스타들에게 푹 빠져있는 세계의 청소년들이 한국어를 모르면서 우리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습니다. 케이팝을 케이팝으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한국의 대중음악을 케이팝이라 부르듯 울림이 가득한 한국의 웅변을 K-스피치라 부르자고 강력히 제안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꿈에도 소원인 남북통일을 갈망하시는 여러분, 만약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나라가 갑자기 통일이 이루어진다면 여러분의 운명과 조국의 미래는 어떻게 변화될 것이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작년 시월 십칠일 국제신용평가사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가 한국이 한국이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가 한국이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가 한국이 평화적으로 남북 통일을 이룩한다는 낙관적 가상 시나리오를 토대로 분석한 발표에 의하면 남한 국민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인 지디피가 이만 이천 달러에서 일만 이천 달러인 절반 수준으로 하락하고 국가신용등급은 에이 마이너스에서 비비비로 변할 것이며 이천십오 년까지 약 사 퍼센트의 경상수지 적자를 보일 것이다라고 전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분석 결과를 놓고 일부 지도자들은 이 보고서는 너무 긍정적이다. 그리고 최근 더욱 벌어진 남북 간의 결과로 인하여 통일 비용은 천문학적으로 급증할 것이다. 그리고 만약 통일이 된다면 남한 국민이 북한 주민을 먹여 살려야 하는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통일 비용은 천문학적으로 급증할 것이다. 그래서 만약 통일이 된다면 남한 국민이 북한 주민을 먹여 살려야 하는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결국 남북한은 모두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며 남북 통일에 대한 비관적 주장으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계 최고의 경제연구소인 골드만삭스의 주장처럼 대한민국은 통일한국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기에 남한의 기술과 자본 위에 북한의 자원과 노동력이 합쳐진다면 이것은 엄청난 브랜드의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며 러시아를 거쳐 유럽까지 단숨에 진출하는 비약의 날개를 달 것이라고 이 연사의 통일한국의 잠재력을 자신있게 제시합니다. 여러분, 동북아 불안정에서로 세계 평화에 기여한 통일한국의 잠재력이 급기야 일 인당 국내 총생산 규모를 대폭 상승시켜 이천오십 년에는 팔만 달러를 넘어섬으로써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골드만삭스의 희망찬 전망은 우리에게 국민적 통일 준비를 서두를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물론 막대한 통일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통일세 제도의 확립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시급히 준비할 것은 반세기 이상 갈라져 있던 바로 우리말의 통일 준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어학자 훔볼트는 언어는 민족의 정신을 여실히 드러내는 내부 형식의 외적 결과라고 정의하면서 언어가 곧 민족 정신의 표상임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과 뜻이 통하지 않고 이질화되었는데 어찌 정신과 문화가 통일되겠습니까? 하지만 다행히 우리나라는 이천오 년 남북 겨레말 근사전 공동편찬사업위원회가 결성됨으로써 우리말 언어 통일의 첫걸음을 내딛고 수많은 진통을 극복하면서 드디어 이천십삼 년에 남북국어학자 이십 명이 공동 집필한 겨레말 큰 사전이 발간됐다고 하니, 그래서 이 연사는 바로 이러한 겨레말 큰 사전 발간을 국민적 통일 준비의 디딤돌로 삼아서 허리 잘린 한반도의 통일의 실마리를 풀어나가자고 이 연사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감사합니다.